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아, 저 사람 많이 아프구나, 쩔뚝거린다 하는 그런 느낌 받을 정도로 그렇게 내려가고, 나도 나이가 먹는가 보나, 나도 늙어가는가 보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이제 한동안은 살았었죠.
극심한 통증에 시달리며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던 정고순 씨. 걷는 것조차 힘들었던 그녀의 일상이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최근에는 라인 댄스를 배우며 활기찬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경쾌한 음악에 맞춰 자유롭게 움직이는 발걸음이 가벼워 보입니다.
보통 이 기 관절염이라고 하면 매우 초기에 해당합니다. 엑스레이에서 보이는 것보다도 연골의 파손이 더 큰 경우가 간혹 존재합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연골 파손이 더 진행하지 않도록 저 연골을 강화시키는 의미에서 최근에 많이 시행을 하는 피알피라고 어, 혈소판 풍부 혈장 주사를 어, 시행을 하였습니다.
흔히 피알피 주사라고 부르는 자가혈소판 풍부혈장 주사를 시행합니다. 먼저 환자의 팔에서 혈액을 채취하고요. 이 혈액을 원심 분리기에 넣어 혈소판이 풍부한 혈장을 분리합니다. 이곳엔 단백질과 성장인자가 고농도로 있는데요. 혈장을 병변에 주입해서 조직의 재생과 치유를 촉진합니다.
오늘은 좀 가볍게 생활하시고 네. 내일부터는 정상적인 활동, 운동 다 하셔도 괜찮으세요. 그래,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항상 행복하시고요.
아, 예.
이 피알피 치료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간단하다는 데 있습니다. 간단하게 혈액을 채취해서 간단한 정제 과정만 거치면 혈소판을 쉽게 추출할 수가 있고 바로 일상생활이나 활동, 작업, 운동까지도 가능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많이 어, 치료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